집에 있을 때 입 심심할 때나 밖에 나갔는데 뭐 사먹기는 부담스러울 때 있지요. 노브랜드 개별 포장과자 TOP5 금쪽 처방 들어갈게요. 1. 초코베어. 포장부터 귀염뽀짝쿵인데요. 조그만 핑거푸드 느낌 나면서 칸초 느낌 나는 과자예요. 개별로 총 12봉 들어있어요. 엄청 달지 않으면서 가볍게 먹기 찰떡 튀순입니다. 2. 라면 스낵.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요. 그냥 스낵류로 드셔도 짭짤하고 맛 진짜 좋아요. 총 10개 개별 포장되었고요. 반박불가 노브랜드 찐 추천 제품입니다. 비슷한 걸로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개매제에낙 있는데요. 그것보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더 재밌습니다. 3. 티닌틴 추러스 맛. 얇은 추러스 바삭샌드 사이로 씨앗호떡 맛이 숨겨져 있어요. 달달하니 간식으로 요거만한 게 없어요. 9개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. 고소미 맛과 비슷하고 커피와도 진짜 잘 어울려요. 4. 나초살사 콤보. 요것도 아주 물건인데요. 나초랑 소스가 따로 들어있어서 찍먹 감성 느끼고 싶을 때 먹으면 되고요. 소스 도망가지 않게 딱 고정시켜서도 먹을 수 있어서 영화 보면서나 운전하면서도 good good입니다. 짭짤한 맛 살아있고 씹는 맛 먹는 맛 다 좋아요. 5. 에그크림 쿠키. 한 봉지에 30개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. 계란과자 느낌 보시면 되는데 그것보다는 좀 연하면서 식감도 더 바삭하고 담백해요. 달달한 크림이 코팅되어 있어서 커피랑 드시면 간식으로 최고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먹어보고 느껴본 찐 추천 제품 후기로 돌아올게요.